안녕하세요. 나라법사 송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7, 17일, 21일, 27일에 태어난 사람들의 운세 및 특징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7의 숫자에 태어난 사람들은 철, 쇠붙이에 관계가 많은 인연이 깊은 숫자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쇠라고 하면 철공소도 있고, 그 다음에 중공어서부터 경공어까지 쇠붙이에 관계된 직업을 선택하는 게 좋겠고요. 하다못해 노동일을 하면 철근을 다루는 직업이 제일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7이라는 숫자는 정7월 옛날로 치면 양자로 가고 남한테 많이 팔려주고 양자의 운명을 타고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양 부모를 모시거나 아니면 자기가 차남으로 태어났다 하더라도 장남의 역할을 하는 운세에 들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의 숙명이라고 생각하시고 사시면 발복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여자의 운명은 아주 극단적으로 갑니다. 흉운이라고 그러죠. 7일, 17일, 27일에 태어난 사람의 여자들의 운명은 남편 대신 사회생활을 많이 하는 사람이 많고 남편 덕이 없습니다. 그래서 처자식 공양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여자분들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내 운명이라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살다 보면 복을 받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7의 숫자에 관계된 사람들은 불교하고 인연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나 이런 개신교나 천주교나 이런 쪽에 관계된 사람보다는 불교에 관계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큰 스님, 대성인들이 7의 숫자에 관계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불교 쪽에 있는 분들은 자기의 숙명이라고 생각해서 그쪽으로 가시면 좋겠고요. 또 7의 숫자를 가진 사람들은 자녀가 7이라는 숫자를 가졌다 그러면 이 사람의 제일 좋은 직업은 스튜어디스나 그 다음에 역마, 돌아다니는 직업이 제일 좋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다가 공부를 시키고 발복하면 좋은 숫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7이라는 숫자에 태어난 사람들은 명이 깁니다. 우리가 옛날에 얘기하듯이 칠성줄을 타고났다고 그러죠. 그래서 북두칠성 내지 불교의 인연이 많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명, 수명에 관계된 숫자이기 때문에 분명히 옛날로 치면 어디 가서 팔아줘야 된다. 칠성님 전에 팔아줘야 불사님 전에 팔아줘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7일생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그쪽으로다가 팔아주고 양자를 삼고 그러면 내 운명이 한층 더 발복을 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다가 하시면 좋은 운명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